안녕하십니까. 쉽게 배우는 조직신학 백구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기 전에 세상에 일어나는 대사건들, 그 징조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방인들을 부르시는 일과 이스라엘 전체의 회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어서 말씀드릴 세 번째 징조는 대배교와 대환란입니다. 이 두 가지는 함께 다룰 수 있는데 이는 예수님이 종말 강화에서 둘을 함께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로 십이 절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예수님의 말씀은 예루살렘 멸망 이전에 부분적으로 성취되었지만 이것은 지금까지 경험한 적이 없는 무서운 환난에 대한 미래의 내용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울 역시 대배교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는 그의 시대에 이미 배교의 사건들을 경험했지만 편지를 읽는 독자들에게 강조하기를 마지막 날에 더 큰 의미를 갖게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대환란을 재림과 이 세상의 마지막에 대한 징조로 말씀하셨습니다. 파루시아라는 단어를 삼 절, 삼십칠 절, 삼십구 절에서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이때 말씀하신 주제는 재림이었죠. 삼십 절도 재림을 말하는 것임을 볼 때 이십구 절은 재림이 대환란 후에 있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대환란은 모든 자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선택받은 그의 백성들에게도 임할 것입니다. 미혹의 위험에 처하게 되겠죠. 그러나 이들을 위해서 고통의 날이 감해질 것이며 인자가 오실 때에 이 세계 사방에서 그들을 모으실 것입니다. 바울은 재림이 있기 전에 대배교의 일이 있을 것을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서 말했고 마지막 날에 그러한 슬픈 때가 오리라는 사실을 디모데에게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서는 성도들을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불렀고 육 장 구 절에서는 이 성도들이 아직도 핍박의 고통을 당하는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네 번째는 표적과 기사들입니다. 성경은 이 세상의 마지막에 그리스도의 재림의 전조가 될 몇 가지 표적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처처에서 전쟁과 전쟁의 소문, 기근과 지진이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둘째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할 거짓 선지자가 나올 것이며 표적과 기사로서 많은 사람들, 가능하면 선택받은 자들까지도 미혹하려 드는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날 거라고 말씀합니다. 셋째로 하늘의 권능이 흔들릴 때 해와 달과 별들을 포함하여 하늘의 무서운 징조가 있을 것을 가르쳐줍니다. 사실 이 표적들 중에서 어떤 것들은 자연적인 질서 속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사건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특별히 종말론적인 표적으로 인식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죠. 중요한 점은 과연 이들 사건이 그 정도나 범위에 있어서 이전에 발생한 것들과는 다를 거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 설명은 아주 만족스럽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표적을 목격하는 사람들은 어떤 특정한 표준이 없는 한 그들이 지금 보고 있는 표적 다음에 그보다 더 정도가 심하고 범위가 넓은 다른 표적이 올 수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마지막 날이 오면 이런 표적들이 놀랍게 결합될 것이며 자연적인 사건들과 더불어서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아울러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도 흔들리겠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이 너희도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고 하셨죠. 어떤 종파에서는 재림의 정확한 시간을 확정해 보려고 종종 시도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도는 늘 속이고 미혹하고 기만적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주님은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셨죠. 표적을 보고 날을 확정하는 데만 관심을 갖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사는 동안, 이 땅에 있는 동안 주의 재림을 사모하며 주와 함께 거할 것을 기대하고 신앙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건강한 믿음 생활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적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라는 징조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교수 이드보라였습니다.